다른 길로 빠지지 마세요. 혼돈이 올 수 있는 상반기가 될 것 같아요. 뭘 조심하셔야 돼? 사기를 조심하십시오. 사기. 사기 조심이란 건 내가 뭔가를 제안을 받거나 뭔가 시작을 할 때 더 많이 생각하시고 더 많이 주의하고 넘어가셔라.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laughs> 라고 많이 얘기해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용띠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용해가 어, 나갈 삼재의 용을 맞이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큰 동물이 받치고 있는 해운년에 내가 용띠인데 나가는 삼재예요. 그럼 우리가 삼박자라 그래서 동서남북을 일단 첫 번째 주의하셔야 돼요. 망가지를 좀 조심하시고, 다만 그러면 용띠는 다 안 좋냐? 그건 아니에요. 하지만 전체적인 기운에서는 조금 많이 조심하고 넘어가잖아라는 그런 해운년이라고 일단 먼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물다섯 대는 경진생, 내가 해오던 거에 지치지 말으셔야 됩니다. 지치지 말으셔야 되고 다른 길로 빠지지 마세요. 혼돈이 올 수 있는 상반기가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원래 바라고자 했고 하고자 했던 목적의 자체가 좀 흔들릴 수 있고, 내가 이 길이 맞나? 나 이걸 계속 해도 되나? 나 좀 다른 거 해볼까? 이런 혼돈이 들어. 그런데 내가 수가 안 좋을 때 들어오는 혼돈은 따르시면 안 되겠죠, 여러분. 상식적으로도. 그러니 내가 원래 하던 거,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했던 거만 하시면 되지, 내 마음에서 지치고 내 마음에서 혼돈이 든다 해서 그거를 바로바로 결정을 해서 행동으로 옮기는 건 조금 위험한 행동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상반기부터 시작을 해서 중반기, 하반기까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경진생 여러분들은 살짝 결정을 좀 미뤄두자 라고 생각이 들고, 우리가 있잖아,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베야 된다 그랬어요. 뭐라도 베보고 빠꾸를 해도 빠꾸를 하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년에 후년에 상반기에서는 조금 자중자애 하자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서른일곱에 무진생 여러분들은 운이 드는 나갈 삼재죠, 여러분들. 자, 그건 무슨 말이냐? 나갈 삼재긴 삼재인데 운이 들어. 그럼 반반이라는 거예요. 운이 좋다, 나쁘다, 딱 어디로 갈지, 어디 기로로 튈지 그 반반인데 뭘 조심하셔야 돼? 사기를 조심하십시오. 사기. 자, 운이 들 때 대부분 제일 많이 끄는 게 뭐예요? 사람. 어떤 제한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운이 돌 때, 사람이 많이 꼴 때, 내가 뭔가 조금 움직임이 많아질 때 항상 위기는 내 코앞에 있더라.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운이 드는 삼재기는 하나, 내가 사기 조심을 하라고 했던 건 많이 들어오는 가능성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뭔가 다양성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더 많아진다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기 조심이란 건 내가 뭔가를 제안을 받거나 뭔가 시작을 할 때 더 많이 생각하시고 더 많이 주의하고 넘어가셔라 라고 꼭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마흔아홉의 병, 병진생 여러분들은 자, 건강, 돈, 사람 이 세 가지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부모님이 계시다면 부모님의 건강, 또 혹여는 내 가정이 있으면 내 가정의 식구들 건강 아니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사업 확장 안 됩니다. 변동 이동도 어, 대장군이라 해서 우리가 이제 이사를 하거나 이런 거 방위를 보시잖아요, 여러분. 그런 거는 조금 음, 저희 같은 무속인 선생님들 여러분들의 도움을 좀 받아서라도 알아보고 생각도 많이 해보셔야지 내년에는 손해가 적은 해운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 아홉 수까지 치고 나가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럴 때는 제가 많이 또 손님들한테 하는 말씀이 뭐냐, 말이 뭐냐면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라고 <laughs> 많이 얘기해요. 우리가 힘들 땐 조금 몸을 낮추고 자세를 낮추고 그 시간을 지나가면 돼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하늘에 떠다니는 태풍이 와. 근데 우리가 막 태풍이 오는데 그 태풍을 우리가 막 잡지 못하잖아. 우리가 막 그걸 막 못 오게 못하잖아. 그럴 때 태풍이 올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 잠시 잠깐 집에서 그냥 집 밖에 외출을 좀 삼가하시고 내 활동을 줄이고 계시라고 하잖아요. 똑같아요. 인생살이가 자연의 순리와 거의 같은 점이 많더라. 용천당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안 좋다 해서 겁먹지 마시고 좀 삼가하시고 조금 자세를 낮추고 계시다면 반드시 좋은 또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육십일의 갑진생 여러분들은 자, 일단 당연히 건강을 조심하자 해운년입니다. 건강 육십일의 환갑성주라 해서 환갑의 운이 드는 해운년에 나갈 삼재에 용해예요. 그러니 내가 어떤 식으로든 좀 때우고 넘어가자라는 운세가 들어올 거란 말이죠. 이럴 때는 그냥 무조건 건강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팩트가 뭐냐면 남의 상가집 혹여는 남의 잔치집, 어, 이 정도 연세 되시는 우리 어르신들 여러분들 보시면 좀 주변에 그런 좀 대소사 경사들에 또 이제 많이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자녀분들이 또 계시니까 또 주거니 받거니 하셔야 되잖아. 그런데 지금 내년에 육십일 갑진생 여러분들은 조금 잔치주당이라고도 있고 우리가 상가집 가면은 우리가 상문주당이라 해서 뭐 여러 가지 주당이라는 게 또 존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상가집, 잔치집, 뭐 결혼식, 돌잔치 뭐 등등의 이런 곳을 가실 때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가시게 된다고 하면 음식을 좀 이렇게 떼놓고 드신다든지 이런 거 연세 드신 분들은 다 아시거든요. 그런 거 주의하셔야 되고, 상가집 갔다 오면 뭐 파소금 뿌리고 게, 털개, 우리가 또 이 집게발 들고 가지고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비방 비책들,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하셔서 가셔야 돼요. 근데 하셔서 가셔도 문제가 될 수가 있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런 잔치라든지 좀 대소사에 조금 부주라든지 조의금만 표하시고 웬만하면 내가 좀 안 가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내년에 상반기에는요, 여러분. 네.